사순절 묵상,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손님 대접이란 단어는 다정다감한 친절, 다과회, 밋밋한 대화, 대체로 아늑한 분위기 등의 이미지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우리 문화에서 손님 대접이란 개념이 그 위력을 다분히 잃었기 때문이다. 그나마 손님 대접을 중시하는 기독교에서도 그것은 진정한 영성의 진지한 추구라기보다 희석된 경건에 더 가까워졌다. 그래도 본연의 깊이와 파급력을 되찾을 만한 개념이 있다면 바로 손님 대접이다. 성경에서 가장 후한 단어 중 하나인 손님 대접은 인간관계에 대한 우리의 통찰을 심화하고 넓혀준다. 신구약 성경의 여러 이야기에 보면 나그네를 집에 맞아들이는 게 우리의 중대한 의무이며 또한 손님도 귀한 선물을 가져온다. 주인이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손님도 선물을 풀어놓으려 한다. 아브라함이 마므레에서 새 나그네를 영접하여 물과 떡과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 고기를 대접하자 그들은 그의 아내 사라에게 장차 아들이 있을 것을 예고했다. 사르밧의 과부가 엘리야에게 음식과 거처를 내주자 엘리야는 기름과 양식을 풍성히 채워주고 과부의 죽은 아들까지 살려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사람이 길에서 합류한 낯선 사람을 초대하여 함께 묵어가게 하자 그분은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며 떡을 떼어주셨다. 적의가 대접으로 바뀌면 무서운 타인이 손님이 되어 주인에게 자신이 가져온 약속을 내보일 수 있다. 사실 알고 보면 주인과 손님의 구분은 허구에 불과하며 새로 맺은 연합 속에서 증발해 버린다. 이렇듯 성경의 여러 일화를 통해 우리는 손님 대접이 중요한 덕목임을 깨달을 뿐 아니라 나아가 대접의 정황 속에서 손님과 주인이 각자의 귀한 선물을 풀어놓아 서로에게 새로운 삶을 가져다 줄 수 있음을 깨닫는다.
변하지 않는 사실이 있다. 외로움은 종종 적대 행위를 낳지만 자발적 고독은 손님 대접의 토양이다. 외로운 사람은 남의 호감과 사랑을 얻어내려는 욕구에 사로잡힌 나머지 주위 환경의 많은 신호에 과민해지고 그래서 자신을 밀어낸다고 생각되는 대상에게는 금세 적대감을 느낀다. 그러나 일단 마음과 삶의 중심을 찾고 홀로됨을 운명이 아니라 소명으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남에게 자유를 줄 수 있다. 일단 완전히 채워지려는 욕심을 버리면 비어있는 그대로 남을 대접할 수 있다. 일단 가난해지면 좋은 주인이 될 수 있다. 가난할수록 잘 베푼다는 것이 곧 손님 대접의 역설이다. 가난이란 내 방어적 태도를 버리고 적을 친구 삼을 수 있는 내적 성향이다. 방어할 것이 있어야 낯선 이를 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법이다. 그러나 들어오시오. 내 집이 당신 집이고 내 기쁨이 당신의 기쁨이고 내 슬픔이 당신의 슬픔이고 내 삶이 당신의 삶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방어할 것이 전혀 없다. 잃을 것이 하나도 없고 온통 줄 것뿐이기 때문이다. 다른 뺨을 돌려댄다는 것은 내 적에게 다음 사실을 밝힌다는 뜻이다. 내가 내 사유재산, 그것이 무엇이든, 즉 지식이나 명예나 땅이나 돈이든 기타 내 주변에 끌어모은 잡다한 물건이든 그런 것에 노심초사 매달릴 때에만 원수는 정녕 내 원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이다. 나한테서 훔치려고 하는 것을 내 편에서 몽땅 선물로 준다는데 누가 내게 강도짓을 하겠는가? 진실만이 자신에게 유익한 상황에서 누가 우리에게 거짓말할 수 있겠는가? 우리의 앞문이 활짝 열려 있는데 누가 뒷문으로 몰래 들어오려 하겠는가? 우리의 기도. 사랑하는 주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을 닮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와 온유를 보여주소서. 말로는 늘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되뇌이지만 이 진리가 제 마음 중심에 닿지 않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이 사순절 묵상을 통해 주님의 사랑에 저항하는 마음을 모두 버리게 하시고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